덱룰렛에서 데몬 덱? 좆됐다. 아, 좆됐다. 저거 어떡하냐. 야, 시무르그 해줘, 덱룰렛. 아, 게이트 가디언도 있잖아, 우리. 도레미 코드입니다. 디바이너.
ペンデュラムスケールをセッティング。モンスターをリンク召喚。
오늘 NTR 장인이 전승을 거두고 있거든요.
배달의 민족 주문.
모두 잠수 준비.
네, 선장님.
잘 안 들려요?
야, 도레미 코드. 자, 도레미 그래프 매지션 달립니다. 자, 요거 보면은 이제 저희 경기 볼 수 있어요.
あとはお願いね。さあ、あなたのターンよ。よっしゃ
자, 이거 다음에 우리 경기 리플인데, 아, 유료로 넣으면 유료 먼저 봐야죠. 로열. 아니야, 길포드는 할만해. 아, 나 이미 길포드는 해봤어, 얘들아. 나 이미 길포드는 해봤어, 이미. 놀랍게도 주인장은 이미 길포드 덱을 써봤다. 심지어 만들어봤다. 라이트닝, 레전드 다 썼다.
モンスターをペンデュラム召喚。
피닉스까지 썼다. 진짜 말 그대로 길포드 덱 만들어서 써봤다. 자, 쿨리아. 선봉대장 락deck도 이미 해봤어요.
全力で ぶったたいてやる。
화염의 구이까지 써서.
배달의 민족 주문.
와, 그러네. 이게 엘렉 복사가 너무 맛있다. 와, 근데 엘렉 복사 진짜 개맛있네. 아스트로래프 큐티아 가져오고, 자, 그 다음에 엘레강스 이용해서 땡깁니다. 드로우를. 뭐요? 잠깐만요, 선생님. 어? 트랩트랙이 top draw라고요? 쯔악!
久方ぶりのツーマンセルだな。
お前はバックアップだ。
자, 트랩트랙! 아, 리인카네이션! 해파괴!
발사! 죽여라!
씨발!
어?
캘러미티가 발동을 못하게 할 뿐이라면 발동의 근원을 없애버리는 즈아크가 최고가 아닐까?